와, 이게 이 통의 느낌이구나.
예, 어우, 잠깐만요. 자, 일단 소지품을, 예, 한쪽에 놔두시고요. 일단 우리 증명 컨셉 바로 일단 진행을 해드려 볼게요. 우리 헬멧 쓰시고요. 일단 오셨으니까 이벤트 참여 진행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뭐 다른 지역에 뭐 이렇게 볼일이 있어 아니면 진짜 요거 한번 해, 참여해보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? 예.
그 어저께 이제 경주 갔다가 경주 돌, 돌고 그리고 이제 뭐 울산 가까우니까 경, 예, 경사김에 온 김에 예.
예. 예. 가까운 김에 온 김에, 네, 기념한 김에, 어, 어, 잘됐다, 잘됐다. 일단 옆에 거울 보이시죠?
네.
예, 헬멧 쓰시고 이제 한번 이렇게 간지나게. 아우, 하면 좋죠.
한 번 더 해야 되나?
여기도 나오니까 좀 더 가까이에서 최대한 헬멧이 삐뚤어지지 않았는지 최대한 간지나게.
네.
예, 아우, 멋지다. 강릉에서 오셨다고요?
네.
와, 바이크는, 예?
강릉 한 번도 안 오셨나 봐요. 한 번도 안 오셨나 봐요.
제가 그 귀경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예.
그전에는 쭉 오십 씨씨만 타다가, 예, 장거리 멀리 가는 건 아무래도 좀 제한이 걸렸죠.
아,
예. 이제 기회만 되면 뭐 어디든 다 달려가고 싶은데 강릉에 뭐 추천하는 곳 있나요?
강릉 많죠.
<laughs> 어, 그래요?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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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따 한번 이야기 한번 나눠봐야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한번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울산은 그러면은 그 오늘 처음 오신 거네요.
전 처음, 처음이에요.
아, 제가 이벤트 하길 잘했다. 예.
그, 전 생각이 없었는데, 그 강릉에서 같이 바이크 타는 동생이,
예, 예. 예, 아, 온 김에 들렸다 가봐라.
예, 형님, 그 경주 가실 거면 그 울산 가까운데 한번 증명사진 한번 찍고 오세요. 그래서 그런 게 뭐냐. 그래서 갔죠. 그래서.
아, 지인 추천으로 오셨구나.
예.
아, 이건 그분은 뭐 찍고 가셨대요?
아니, 못 찍었죠. 그 친구는 저기 너무 바빠서 시간이 잘 안 나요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자리 하나 주시고요. 그 빨리 오셔야 되니까 제가 요 이벤트 기간을 오월 말까지 이제 기간을 잡아뒀거든요.
네. 네.
그 안에만 오신다면은 헬멧 증명 누구든지 다 제가 무료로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
저거는 그린 건가요? 아니면 찍은 건가요?
촬영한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.
저 어떤 영화 컨셉인가요?
그쵸. 어떤 건지 아시겠죠? 국제시장.
아, 제가 그 영화를 안 봐서.
아, 그래요?
네.
한번 보세요.
근데 사장님이시죠, 저 남자분이?
예, 제 가족 사진입니다. 예.
아,
<laughs> 아, 좀, 좀 눈에 띄는가 봐요?
눈매가
아, 요거는 좀 컨셉이 있잖아요.
지금 볼 때는 안 무서운데 와. 예.
옛날 컨셉이잖아요. 옛날에는 막 밝게 보다 그냥 그냥 묵묵하게 그냥 음 약간 나, 나, 남성 시대다 보니까 어, 일부러 좀 컨셉을 좀 잡았었죠, 저거는. 예. 오늘 그러면 요거 촬영하시고 나서 이제 또 바로 이제 올라가, 아, 어제 이제 출발하셔야겠네요.
그쵸. 다시 집 복귀해야죠. 예.
자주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 하시나 봐요?
아니, 자주 못해요.
아, 자주는 안 하시고.
간절곶을 갈까 어디 갈까 하다가 그냥 이쪽으로 출근해서 바로 복귀해야죠.
예, 예, 예. 아, 간절곶 한번 갔다 와도 괜찮긴 한데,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.
예, 거리가 너무 멀더라고요.
예. 아, 지금 그럼 타고 오신 바이크는?
어, 칠, 공칠 년식 씨비알 천 알알이요.
아, 천 알, 알?
예.
어떻게 괜찮아요, 저 바이크?
뭐 연식치고는 이제 십 년이 넘었는데 괜찮죠.
어, 잠깐 십 년이 넘었다고요?
예, 공칠 년식이에요.
어, 그래, 잘, 빵빵 잘 달리나 봐요?
예, 이제 칠만 킬로 넘었는데.
아니면 그러면 저거, 저 뭐냐, 입문할 때보다 아니면은 저 중간에 중간, 인수해 오셨고, 어.
중간에 제가 인수해왔죠.
바이크는 타신 지 얼마큼 되셨대요?
글쎄 제가 십 년 쉬다가
예, 예. 아, 그저 십 년 전에 좀 타다가, 예, 예.
이천육 년에 타다가 이제 십 년 동안 쉬다가 이제 예, 예, 이제 다시 탄 지 한 일 년 육 개월 지났거든요.
어, 이번에 다시 몸에서 이제 뽐뿌가 와서. <laughs> 아, 아, 일 년 육 개월 돼서.
저 모토, 모토구찌를 사요.
네, 저거 이제 이번에 기변하고, 그전에 저 안에 있는 바이크 타다가, 예, 안에 있는 바이크 타다가, 최근에, 이제 저도 이제 한, 한 달? 예, 한 달 정도 변경이 됐죠. 예.
주말에도 근데 하시지 않나요? 사진관?
중간에요?
주말에요.
주말에도 하죠.
뭐 장거리 다니실 여력이 잘 안 되시나요?
근데 지금까지는 제가 뭐 평일 주말 없이 뭐 영업하고 있었는데, 저도 요즘 고민이에요. 매일은 아니더라도 매달 일, 이 회는 쉴까 고정적으로. 예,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. 엄청 고민이에요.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아, 알고 계시지만 이제 바투미 활동도 하지만은 유튜브도 하고 있거든요. 예. 유튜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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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요거 <laughs> 활동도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저도 이제 라이딩하고 바이크 문화를 되게 좋아해서 좀 이제 좀 적극적으로 해볼까?
예, 알고.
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예. 헬멧 쓰고 증명사진 찍는다는 걸 지인분한테 추천받았을 때 어떻게 받아들이시던가요?
아, 저는 어, 이런 사진관이 있을까 하는 그런 의구, 의구심.
예. 아, 이거 누가 그냥 장난으로, 예, 말만 그냥 그냥 줄 알고, 예.
예, 예, 장난인 줄 알았는데 몇 분이 이제 찍고 직접 그거 올려주시니까.
어, 실제적으로 처음에 제가 이벤트 하니까 좀 장난으로 받아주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냥 사진관 홍보하기 위한 그런 전략의 수단으로 잠깐 동안 하는 게 아닌가.
예, 근데, 예, 예. 어, 저건 이거 말고, 뭐, 예를 들어 솔직히 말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고 제가 찍을 줄 아는 게 요거다 사진이다 보니까, 뭐, 어떻게 보면은 뭐, 뭐, 홍보를 해야 되나? 지장은 있겠는데, 주 목적은 뭐냐면 유튜브.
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, 하고자 하는 게 그 모토포토라는 컨텐츠인데, 실제적으로는 저기 보면 저기 오토바이 타고 탄 것처럼 어 이제 울산점이나 울산 지역에 보면은 정말 멋진 야외 곳이 있거든요.
예. 예.
거기서 이제 오토바이와 함께 포즈 잡아서 진짜 화보처럼 찍고 싶은데, 그렇게 되려면 좀 인지도가 있어야 되고, 또 제가 이 정도로는 사진 전문가는 안 되니까는 처음 시작은 헬멧 증명을 작게 시작해서 나중에는 좀 뭐냐 그 모토포토 컨텐츠에서 어디 오시면은 제가 제대로 찍어드리고, 예, 그런 식으로 제가 사진도 종류 좋아하고 오토바이도 좋아하니까 되게 좋다.
아, 네. 같이 장거리 라이딩도 다니면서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 그쵸, 그것도 중간중간 해야죠. 예, 저는 저대로 나름 컨텐츠를 잡을 수 있는 거고, 예, 좋더라고요.
나중에 기회 되시면은 저쪽 강원도 영동지방 오시면은 그 헌화로라고 있어요.
네. 네네네. 네.
헌화로.
호, 헌, 헌하로.
헌화로. 예.
거기가 뭐 하는 곳이죠?
그냥 바닷가인데 길이 이렇게 아주 바닷가 길로 돼 있는데 거기에서 저기 오토바이 관련된 사진을 찍으면은 왼쪽에는 절벽이 돌로 된 절벽이 있고요.
예, 예. 네. 음. 아, 괜찮은가 봐요.
오른쪽은 바닷가가 있고. 혹시 드라마 중에 저거 그 아, 그 지금 드라마 이름 생각해 기억이 안 나는데 그
음. 드라마? 제가 좀 바닷가 쪽이라면은 하나 찍, 한 찍어는 봤는데 아마 말씀하신 거예요. 뭐 벽지인데 지금 뭐냐, 잠시 요렇게는 한번 찍어봤어요. 그냥 아, 깔끔하게 뭔가 바이크 쓰면 뭔가 좀 이렇게 한 잡지 한 장면 같은 느낌이 나온 곳이 있나 봐요.
아,
아, 그런 곳에 가면 나 진짜 기가 막히게 찍을 수 있는데, 아, 근데 좀 멀긴 멀다.
멀어요. 예, 멀어요.
<laughs> 예, 저한테 지금
박투어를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, 한번 박토 잡았으면 기왕 멀로 가- 멀리 가는 거면은 제대로 준비해서 찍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도 있기 때문에 제가.
이게 기본 도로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오른쪽은
오, 한국뿐만 아니라 포인트가 좀 많겠다. 이런 지역이면.
예, 제가 뭐 사진을 잘 못 찍어서 뭐 포인트라는 걸 제가 <laughs> 잘 모르는데 아무튼 이쪽에 많이 오시더라고요.
예, 예. 아, 예. 라이딩도 재밌게 할 수 있고, 구경도 할 수 있고, 컨텐츠 아이디어에 메모를 좀 해야겠네요.
예, 도로 이제 넘어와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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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로그예요.
아, 아까 말씀하신 지역이, 예, 요런 포인트가. 이거 뭐 직접 찍으신 건 아니고, 검색, 예, 예. 시간을 제대로 잡아야겠다. <laughs> 우리 그러면 핸드폰에 그 카카오톡 어플 여셔서 잠시 줘보실까요?
네.
제가 파일을 카톡으로 편하게 보내드릴 거거든요.
진짜 성함이 정상자 인증.
신분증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네, 유튜브 한번 들어, 유튜브 보시나요? 잘 안 보시나요?
잘 안 안 돼.
아, 유튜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컨텐츠 오신 분들을 이제 좀 정상이라고 한번 쳐보실게요. 네, 정상인을 치시면은 여기 뜨잖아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이게 제 채널인데 오신 분들 이제 이런 컨텐츠를 영상으로도 제가 이제 올려서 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뭐 이것도 개인 추억이 되실 거고요. 네. 바이크 구경 좀 해도 될까요?
아, 예, 편하게.
예, 그래도 주 컨텐츠는 오토바이가 요거 놓치시면 안 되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요.
걸어도 돼.
예?
걸어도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 오, 이쁘다 색깔. 공칠 년식이고 혼, 혼다, 혼다 씨비알 천 알알이고요.
예. 예, 혼다 씨비알 천 알알이요. 예, 씨비알.
씨비알. 오, 멋지다. 역시 멀 장거리에서 달려오셨다는 흔적들이 엄청나네요. 아, 와우, 이쁘다. 데칼 이런 거. 와우, 고생 많아, 멀리서 온다고 고생 많았죠? 응? 어우, 어, 이건 머플러가 반대쪽에 있나? 이거 머플러가 안 보이지?
뒤에 있잖아요.
아, 여기 있네.
예, 칠 년식까지는 뒤에 머플러가 나와서.
예. 와, 그 밸런스 딱 좋다. 오, 어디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타고 계신 거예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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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, 어머나, <laughs> 어머나.
네, 저는 혼다를 워낙 좋아해서.
오, 혼다 제품을 좋아하시는구나.
예.
음. 저도 그전에는 혼다만 쭉 타다, 저것도 혼다잖아요, 저 안에 있는 거. 예. 드림 오십이어서 혼다를 쭉 타다가, 아, 야, 쫙쫙 달려주겠다. 자, 이제 한번 앵글 한번 돌려서 또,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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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와, 요, 요건 key on 하면 퍼포먼스가 있나요? 뭔가 바늘이 한번 움직이고 하나요?
예, 그렇죠.
어우, 한 번만 찍어 볼게요.
예, 또,
예. 오, 배기음 한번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예, 예, 예.
오.
오, 예, 오, 예, 오, 예. 순정이에요. 아, 아니죠?
예, 에로예요.
어, 와, 잠시만. 어, 이거 다르다.
오, 다르다. 와, 와, 이건 소리가 되게 박력이 있는데요? 제 거랑 이게 클래식 바이크에 비하면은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.
예.
와.
특성이 서로 틀리니까.
아니, 제가 한번 앉아서 그 느낌 한번, 어, 이거 한 번만 저 한 번만.
예, 아, 편한.
오.
아유, 뭐.
와, 이건, 야, 이건, 야, 이건 터진다. 와. 아, 이건, 야, 이거 어디 시동 어디 끄는 아, 키 누른.
키만 돌리시면 돼요.
야, 이건 틀리네. 여러 클래식 바이크 타본 적 있으세요?
아니, 저는 없어요.
확실히 틀려요.
<laughs>
예, 와, 이건, 네, 서로 간에.
예. 저 궁금했어요.
아, 궁금했죠?
예.
어떻게 하냐면, 일단은 key on하고 타, 한번 타보시고요. 저, 고동감에 놀라실 거예요. 삼 초 정도 누르시면 됩니다. 고동감이요. 살짝 당겨보세요.
예.
예. 뭔가 다르죠?
예.
예. 얘는 화나 있어.
아, 이게, 이게 이 통의 느낌이구나.
어. 예, 요, 양쪽에서 이게 팅인데, 요 고동감 하면 당기시면은 몸체가 움직여요. 싹, 팍 당겨보세요.
오.
뭔가 다르죠?
예.
예. 클래식 바이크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타는 거거든요. 오, 이게 <laughs>
이건 공랭식이죠.
공랭이죠. 예.
아.
어, 사진 나왔을 텐데 제가 잘라드릴게요.
네.
어, 어. 사진이, 아이고, 잘 나왔네. 자, 이제 다시 복귀를 위하여 오늘처럼.
아, 번창하시고.
아유, 아닙니다. 좋은 추억 되시고요. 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아무튼 어, 뭐 나중에 언젠가 울산 지나시면 들려주세요. 예. 그때 커피 한잔 합시다. <laughs> 예.
Huh?